아침 말씀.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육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. 창세기 칠 장 이십일 절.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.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다 이루어졌고 이루어질 것입니다. 인간의 생각과 계산으로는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다 성취되어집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믿느냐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인정과 신뢰와 관계없이 진리이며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물로 세상은 심판되었고, 말씀하신 대로 노아와 그의 가족 외 모든 사람은 죽었습니다. 또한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이 세상에 오셨고 피 흘려 죽으셨으며 부활하셨습니다. 그리고 약속대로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성자 하나님을 구주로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셨습니다. 이제 다시 오실 성자 하나님, 성도에게 주어질 천국에 대한 약속만 이루어지면 모든 약속이 성취되어집니다. 노아처럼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노아처럼 약속을 기다리는 자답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.